까꿍! 이렇게 늦게 왔어.
채린 생일 축하해.
빨리 와줘.
깜짝 놀라.
풍선이나 불어. 너 왜 이렇게 잘 불어? 나 이거 한 20번씩 불 뻔했는데. 너의 세 번이면.
이런 거 어렵지 않아요?
야, 어떡하지?
여기다 할까? 이게 더 나을 것 같지?
어디다, 아니면 어딘데? 아니, 여기밖에 없어.
여기밖에 없어, 할 데가.
테이프 좀 붙여서 이제
유아야, 너가 올라오면 어때? <laughs> 유아야, 유아야, 나 꽃발 들었어.
이거만 할게.
유아야, 너가 오는 게 어때? 내가 뜯을게 그거. 유아야, <laughs> 픽 떨어졌어, 유아야.
아니, 이게 어려워. 사실 굉장히 째요.
너 근데 방금 나한테 된다 했어?
어? 그냥.
나 테이프로 붙이고 있다니까?
아, 나는 그냥 이렇게 하고 여기 옆에다 테이프를 붙여야겠다.
야, 진짜 어이가 없네. 나 거의 다 알아. 근데 일단 내 생각엔 내가 제일 늦을 것 같거든? 너 신문지 그 뭐, 조용히 신문지 갖고 오라 했잖아. 신문지 먼저 챙겨줄 수 있어? 또 아파트 단지 어디에 있다는데? 채화랑 이민정 전화해보니까 연락을 안 받아. 왜? 조정이 어딘데? 아, 뭐야, 아직 걔도 집이 아니야? 쓰레기네, 쓰레기.
일단 너가 제일 여유로우니까 신문지를 한번 쳐서 나도 그럼 얼른 최대한 빨리 갈게.
야, 쓰레가.
제린 바보, 제린 바보. 근데
쌩얼인데? 안녕. 생일 축하해.
아, 맞다. 우리 집 거의 다 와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빨리 써.
모자.
야, 불 꺼져 빨리 문 닫아.
예쁜 모습을.
예쁜 거 같네. 소원 다들 치즈길 하게 해주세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까 포즈?
아, 근데 이렇게
생일이니까 이렇게 해줄래?
난 이렇게 할게.
아, 제인 주목해주기 싫은데.
야, 다들 따라해.
이민정이 이쪽으로 가. 더 이쪽.
아, 이거
아니, 이쪽으로 가고 더 가.
야, 안 민정아, 너 그냥 나가.
야, 엉덩이 지금 한쪽 걸쳐져 있어, 바닥에. 공중에 떠 있어.
발도 작아, 귀여워.
꺼져. <laughs> 꺼져.
뭘로 해?
아, 생일이니까 이렇게 해줄래? 아, 몰아 진짜. 야, 왜 꽃받침 하는 거야? 몰아주는 거 아니야?
야, 니네 너무하다.
민정이 울어.
이 문다 시켜가지고.
이민정이 이쪽으로 가. 더 가.
안 그래도 왜 서왔네.
안 그래도 뭔가 작아가지고.
아, 존나. 민정아, 울지 마, 미안해.
민정 괜찮아?
민정이 울어.
민정이 화난 거 다 지워줬네.
아, 너무 웃기다.
이거를 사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저거 안 먹어도 돼, 근데.
맞아. 아니야, 아니, 먹어, 먹어.
손이 바들바들 떨린다.
설마 라이언 저 가운데 넣는 거 아니지?
아니야.
그냥 침착해. 강제로 지가 세웠어.
아니, 찍을라 했는데 너네 다리가 너무 나와서 못 찍겠다. 나 이쪽 걸려야겠다.
라이너 빼.
세계에서 중심을 가장 잘 잡는 그녀.
라이너 빼야 된다.
아, 근데 아래가 너무 펴져버렸다.
라이너
아, 뺐어.
아래가 너무 펴졌다.
아니, 할 수 있어.
겁나 웃겨.
이민정 준비해라.
딱히 이거 카드 보여줘도 크게 상관이 없네.
숨을 못 쉬겠어.
와.
이제 쟤만 올리면 돼.
나 이 라인 올리면 돼.
이 라이너 자식.
아니, 하나 빼야 돼.
누가 봐도 조커야. 아, 개웃겨.
봐봐, 내가 안 봤으면 또 <laughs> 게임하다 호구될 뻔했네.
내가 부른 거야. 정민아 표정이 왜 그래?
너한테 있어?
정민아 표정이 왜 그래? 갑자기 말이 줄었는데?
왜? 왜?
정민아 갑자기 왜 그래?
쟤네. 나 아니야.
말이 줄었어.
나 아니야. 나도 몰라.
책임아의 긴장되는 순간.
야, 근데 정민아 그거 알아? 카메라에 보이는 거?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이 자식?
나 못 봤어.
너 이 자식 봐?
진짜 못 봤어. 자, 뽑으세요.
여기야!
좋았어, 내 초이스는 여기야!
술 하나 말아드리세요.
체이린 1,500원. 근데 50원짜리 별로 없다.
나 안 뽑을래. 마지막이야.
난 뽑을래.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너가 먼저 봐봐. 가위바위보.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제 확인하는 거야?
확인해. 이렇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자.
뚜루루뚜뚜.
뭐야? 색 뭐해?
노래? 괜히 줘야겠다. 내가 말했지, 자연을 뿌려주라고. 뭐하는 거야?
너가 나한테 주는 거야.
자.
감사합니다.
아, 둘이 교환했어?
아, 서로 뽑았어.
둘이 그거.
대박 대박.
어?
뭐야? 필요 있는 거네.
멋있는데 좀?
뭔데? 설마 피규어 사진집 이런 거 아니야?
일단 좀 멋있어.
야, 이거 사는 거
이거 쓸모 있는 거야.
야, 하나 더 보여줘. 나 가지고 싶은데?
뭐야?
찌찌밴드.
야, 필요했어. 필요했어.
아, 진짜. 나 내 거 너무 초라해.
이거 받았습니다.
나도 가위바위보.
찌찌밴드. 아, 존나 웃겨.
내가 주는 거야? 내가 받는 거야?
너가 받는 거야.
아, 내 거 너무 초라해.
뭔데?
아, 나 이거 뜯어도 돼?
난 너가
우리 환불할까 이거?
내가
지금 뜯는다?
어마어마한 음악가가
내
준 의미가 있지.
되길 바랬는데.
생각엔 너 거 환불해도 될 것 같은데?
아이, 뭐 1,500원 뭐하냐.
난 네가 음악가가 되길 바랬다고.
짠. 과연 뭘까요?
아, 나 이거 오늘 하고 있어야겠다.
세 개나 준비했어.
뭐야?
와, 맛있겠다.
뭐야?
난 네가 음악가가 되길 바랬어.
난 이거 좀 부러운데?
탁탁탁. 고맙다 야.
자, 그 다음에
야, 근데 이거 좀 탐나는데?
네가 음악가를 되길 바랬어.
그러니까 좀 좋은데? 야, 근데 많이 들어갔다.
어.
정민아.
9,000원 나올만 했네.
나 뭐야?
로켓이야.
아, 이상한 것 같아.
당연하지. 멀쩡한 거 주겠네.
로켓이래. 자, 옷이야, 옷.
괜찮아, 생모에도 있는데 뭐.
옷이라고?
옷이야.
아, 이상한 거지. 너 이상한 잠옷 아니야?
강아지 옷 아니야? 강아지 옷?
아니, 입다 버린 잠옷 아니냐고.
옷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진짜 좋은 건데?
아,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뭐야?
근데? 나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우와!
쓰면 절대 없긴 하다.
야, 이거 필요해. 나 이거 비행기에서.
너 잘리는 거 아니야? 너 정지고 있는데 잘리고 싶어?
빨리 입어줘. 빨리 입어줘. 빨리 입어줘.
비상구는 이쪽입니다.
야, 너무 괜찮아. 나 너무 갖고 싶어. 아, 내 거는 그냥 그렇게 막 이상하진 않아. 귀여워, 근데. 손난로야.
아,
아, 귀여운데?
와, 좋은데? 너무 좋은데?
뭐야.
귀여운데?
아, 뭐야.
야, 심지어 따뜻해.
아, 뭐야.
공주님!
아, 뭐야.
손난로, 손난로.
야, 심지어 따뜻해.
아, 저 개웃겨.
아, 오빠한테 선물.
야, 이거 오빠한테 줘, 이거 집에.
야, 우리 이거 입고 클럽 가자. 빠,
아, 나 뭐하냐고!
빠빠빠빠빠.
나 이거 가지고 분명 인싸돼.
아, 너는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너는 이거 티슈 대신 뿌려.
이거 이렇게 뿌려야지.
티슈 대신 뿌려. 이거 빵 하고 뿌려.
샴푸 뿌리면 끝날 것 같은데요.
조정민이 아직 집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럼 신문을 구해달라.
혜린아 생일 축하해.
세상에.
이중인격이야?
방까지 이용하고. 아, 왜 바지를 갈아입어?
색깔도 같다?
이거 그럼 세트로 가 빌려?
아, 나 세트 아닌데 나도 바지밖에 없어.
나도 바지야.
아, 그래.
그냥 입고 찍으면 안 돼?
어색하게 안 돼, 그냥.
아니.